안녕하세요. 갈라디아 땅 앙카라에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. 2010년 성탄절을 맞이하여 그리고 2011년 새해를 맞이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의 가정과 사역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. 터키와 투르크창, 이슬람권의 영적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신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2010년 에베소 Celebration and Beyond 연합중보 기도회가 지난 5월 20일부터 24일까지 터키 에베소에서 있었습니다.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있었지만 27개국에서 오신 약 1,800여 명의 중보 기도자들이 함께 모여 연합하여 온 힘을 모아 기도하였습니다. 연중에 참석했던 터키 현지 교회 지도자들이 머나먼 곳에서 이 땅까지 와 함께 기도해 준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큰 위로와 힘과 격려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 땅에 사역하고 있는 저희들도 큰 격려를 받고 용기를 얻고 또 담대함을 가지고 함께 주의 복음을 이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것입니다. 비록 나라와 문화, 언어와 배경은 달랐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 축복된 연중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영적인 돌파구를 허락하셨습니다. 각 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소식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적 회복과 부흥의 사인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의 영적 싸움은 계속됩니다. 우리의 기도가 금향로에 가득 차서 이 땅 위에 쏟아지는 그날까지, 그리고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땅 위에 가득 넘쳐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할 것입니다. 기독교 역사 가운데 함께 연합하여 기도에 손을 모으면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기도로 사도행전적인 기적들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. 여러분의 기도를 통하여 이 땅에 회복이 되고 이 땅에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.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.
2011년 이스탄불 연합중보 기도회가 4월 18일부터 21일까지 있게 됩니다. 함께 오셔서 우리 사역자들과 함께 그리고 터키 현지 교회 지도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성도들과 함께 이 땅의 영적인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함께 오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초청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